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경제가 어려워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가는 기분이죠. 특히 자영업자분들께 힘든 시기일 겁니다. 저도 매주 오천 원으로 희망을 사는 게 유일한 낙이 됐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래도 우주의 기운이 우리를 돕고 있습니다. 오늘은 을사년 갑신월 경술일 이천이십오년 팔월 구일 제천백팔십사 회차 로또 추첨일을 맞아 뱀띠분들의 사주에 맞춘 행운의 번호 일곱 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당첨을 향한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소원 성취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오를 고르십시오. 오는 화의 기운이 강한 숫자로 뱀띠의 화 기운과 깊이 조화를 이룹니다. 이 숫자는 갑신월의 금 기운과 경술일의 토 기운 속에서 재물의 흐름을 활기차게 이끌며 뱀띠의 예리한 직관력을 강화합니다. 금전운을 높이는 데 유리한 숫자입니다. 둘째, 팔을 고르십시오. 팔은 토의 기운이 포함된 숫자로 뱀띠의 화 기운을 지원합니다. 팔은 번영과 안정성을 상징하며 경술일의 토 기운과 공명해 재물의 기회를 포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새로운 금전적 가능성을 열어주는 숫자입니다. 셋째, 십칠을 고르십시오. 십칠은 수와 금의 기운이 결합된 숫자로 뱀띠의 화 기운과 조화를 이룹니다. 일은 주도성, 칠은 결단력을 나타내며 갑신월의 금 기운과 어우러져 재정적 안정성을 강화합니다. 이 숫자는 금전 운세에서 균형 잡힌 선택을 돕습니다. 넷째, 이십을 고르십시오. 이십은 수와 토의 기운이 결합된 숫자로 뱀띠의 안정감을 지원합니다. 이는 협력, 영은 무한한 가능성을 의미하며 경술일의 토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재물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장기적인 재정 계획에 적합한 숫자입니다. 다섯째, 삼십오를 고르십시오. 삼십오는 화와 수의 기운이 결합된 숫자로 뱀띠의 화 기운과 공명합니다. 삼은 성장, 오는 변화를 상징하며 갑신월의 금 기운이 이를 간접적으로 지원해 재물운을 극대화합니다. 이 숫자는 금전적으로 창의적인 도전을 성공으로 이끄는 데 유리합니다. 여섯째, 사십을 고르십시오. 사십은 토의 기운이 강한 숫자로 뱀띠의 화 기운과 조화를 이룹니다. 사는 안정, 영은 잠재력을 나타내며 경술일의 토 기운과 공명해 재정적 기회를 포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상치 못한 금전운을 잡는 숫자입니다. 일곱째, 사십삼을 고르십시오. 사십삼은 토와 화의 기운이 혼합된 숫자로 뱀띠의 결단력과 직관을 강화합니다. 갑신월의 금 기운과 어우러져 재정적 안정성과 새로운 기회를 동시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숫자는 금전 운세에서 균형과 실행력을 상징합니다. 이렇게 뱀띠에 맞춘 일곱 개의 숫자 오, 팔, 십칠, 이십, 삼십오, 사십, 사십삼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구일의 금전 기운을 강화하며 뱀띠가 이날의 오행 흐름과 조화를 이루며 재물운을 극대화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지금부터 뱀띠분들께 당첨 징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징조들은 실제 로또 당첨자들이 겪었다고 전하는 신호들입니다. 첫째, 생생한 꿈을 꾼 징조입니다. 당첨자들은 추첨 전날 밤 선명한 숫자가 보이거나 뱀이 보물을 감싸는 꿈을 꾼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한 뱀띠 당첨자는 깊은 동굴에서 금빛 뱀이 보물을 안내하는 꿈을 꾸고 그 느낌을 믿어 번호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둘째, 강한 직감이 든 징조입니다. 뱀띠분들 중 당첨자들은 이날은 뭔가 다르다는 예감이 들었다고 회상합니다. 평소 로또를 사지 않던 사람이 갑작스레 끌려서 구매하거나 특정 번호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 선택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셋째, 우연한 사건이 눈에 띈 징조입니다. 길에서 우연히 주운 물건의 번호가 적혀 있었거나 광고에서 반복적으로 본 숫자가 마음에 남아 선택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한 뱀띠 당첨자는 숲속에서 발견한 나무 껍질에 적힌 숫자를 조합해 당첨된 경험이 있었습니다. 넷째, 동물의 행동이 달라진 징조입니다. 집 근처에 새나 뱀이 유난히 가까이 다가오거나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인 것이 행운의 신호로 느껴졌다고 합니다. 한 뱀띠분은 정원에서 뱀이 조용히 지나가던 날 로또를 샀다고 전합니다. 다섯째, 물건을 잃어버린 징조입니다. 열쇠나 지갑 같은 소중한 물건을 잠시 잃었다가 다시 찾은 사건이 행운의 전조로 여겨진 경우가 있습니다. 한 당첨자는 잃은 반지를 찾은 날 우연히 번호를 적었다고 합니다. 여섯째, 날씨가 특별했던 징조입니다. 갑작스런 소나기나 무지개, 혹은 맑은 하늘의 별이 유난히 빛난 날이 기억에 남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뱀띠 당첨자는 안개가 낀 아침이 맑게 개던 날 로또를 사러 간 날 당첨됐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뱀띠분들께서 로또에 당첨되면 반드시 지켜야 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당첨 사실을 신중히 관리하십시오. 당첨금을 받았다고 해서 주변에 즉시 알리지 말고 가까운 가족이나 신뢰할 수 있는 소수에게만 공유하세요. 갑작스러운 부의 노출은 불필요한 관심을 불러올 수 있으니 비밀을 유지하며 정리할 시간을 가지십시오. 둘째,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십시오. 세무사나 재무설계사와 상담하여 당첨금의 세금 처리와 자산관리 계획을 세우세요. 전문가의 도움 없이 큰 돈을 관리하면 실수를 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충동적인 지출을 자제하십시오. 당첨 직후 흥분해 비싼 물건을 사거나 과도한 소비를 하기 쉽지만 먼저 재정 계획을 세운 뒤 필요한 부분에만 사용하세요. 순간의 만족보다 장기적인 안정성을 우선하십시오. 넷째, 빚을 먼저 청산하십시오.
기존에 있던 대출이나 카드빚이 있다면 당첨금을 활용해 빠르게 갚아 재정적 부담을 줄이세요. 빚이 없는 상태에서 새 출발을 하면 금전운이 더 안정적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다섯째, 기부와 선행을 고려하십시오. 당첨금의 일부를 사회에 환원하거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에 나누면 금전운을 넘어 삶의 만족도와 행운이 더해질 수 있습니다. 단, 자신의 재정 상태를 먼저 점검한 후 적정 수준에서 실천하세요. 여섯째, 일상생활을 유지하십시오. 갑작스러운 부로 인해 기존의 삶을 완전히 바꾸려 하지 말고 직업이나 취미 등 익숙한 루틴을 이어가세요. 뱀띠분들에게 일상의 안정감은 큰 돈을 다루는데 정신적인 균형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일곱째, 장기적인 목표를 세우십시오. 당첨금을 단순히 소비하는 데 그치지 말고 은퇴 자금, 자녀 교육, 투자 등 미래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목적 있는 자금 활용은 금전운을 오래 지속시키는 열쇠입니다. 자, 이번 주 행운의 주인공은 바로 뱀띠분들입니다. 온 우주의 기운이 우리를 향하고 있어요. 하늘이 우리를 돕고 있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알아봐 주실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매주 로또를 구매하는 겁니다. 꼭 실천하십시오. 금전 기운이 가득한 한 주 보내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